모스 부호가 무엇인가요? 싱싱이 보냈던 이 기계음 소리는 모스 부호를 사용하여 보낸 전기 신호였어요. 코코와 딩딩은 그 소리를 듣고도 무슨 뜻인지 바로 이해할 수 없었죠. 모스 부호를 몰랐기 때문이에요. 모스 부호란 말을 하기 어려운 상황이나 긴급 상황 등에 전달하는 메시지 중 점과 선으로 된 부호를 말해요. 이 모스 부호는 미국의 화가 겸 발명가였던 세뮤얼 모스가 처음 생각해내었고 그의 이름을 따 모스 부호로 불리게 되었답니다. 이 기계는 전기 신호를 보낼 수 있는 송신기인데 이 버튼을 짧게 누르면 점, 길게 누르면 선이 되도록 모스 부호를 만들었지요. 알파벳과 한글, 숫자 모스 부호예요. 알파벳으로 러브를 모스 부호로 나타내어 볼까요? L, O, V, E의 모스 부호를 합쳐 이렇게 만들 수 있답니다. 물론 한글도 이 한글 모스 부호표를 보면 만들 수 있어요. 코딩을 만들어 볼까요? 코, 딩 이렇게 필요한 자음과 모음을 합쳐 단어로 만드는 거예요. 점과 선으로 이루어진 모스부호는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요? 점을 돈, 선을 쓰라고 읽는답니다. 송신기의 소리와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 돈과 쓰라고 읽게 되었어요. 러브의 모스부호를 읽어볼까요? 돈, 스, 돈, 돈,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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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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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돈. 코딩의 모스부호는 스, 돈, 돈, 스, 돈, 스, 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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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스, 돈, 스로 읽을 수 있어요. <laughs> 읽는 게 재밌죠? 방금 읽은 것처럼 하나의 알파벳이 끝날 때, 하나의 자음이나 모음, 그리고 글자가 완성되었을 때마다 끊어주어야 메시지를 전달받는 사람이 훨씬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우리는 모스부호가 무엇인지 알아보았으니 싱싱이 보낸 신호가 무슨 내용인지 그 모스부호를 해석해보러 갈까요?